처음에 밑에서 나오나? 좀 비켜줄래? 지나갈 거거든? 이 와이어로 땡겨질 때 슝슝슝 나가는 게 너무 좋아. Oh shit! 이거 타이밍 딱 맞다. 저 무기물, 아 유기물, 무기물이었나? 무기물인가 750개 있는데? 미쳤는데 그냥? 여기는 내가 맞지? 나보다 딜이 더 센 것 같은데? 범위도 나보다 훨씬 넓은 것 같은데? 부럽다. 나도 저런 딜, 저런 범위 갖고 싶다. 저 똥돼지가 한 두 방, 세 방에 보내는 것 같은데? 어머, 개빠르다 진짜. 나 혼자 할 때랑 속도가 달라. 나 혼자 할 때 이거 꽤 오래 걸렸는데. 사람만 많아지면 여기 여기 저기 여기 하나 한 자리씩만 받고 점프만 하고 있어도 되겠다. 여기서 얼마나 편해.
근데 이 반복되는 거에 대한 이 피로도는 어쩔 수 없네. 이게 단점이야. 겁나 피곤해. 세 번째가 저 위쪽에서 나오나? 여기서 돼지 두 마리가 나올 거고. 언제 잡았지? 지금 몇 개가 있을까? 아, 무기가 아니라 저 양자결정이었네. 750개 나오는 게 양자결정이었네. 요건가? 양자결정이 뭐지? 뭐 다 쓰는 거겠지? 근데 정확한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네. <clears throat> 몇 개 있냐? 조각 313개.
이 아저씨랑 나랑 교차하면서 계속 뛰어댕겨야겠네? 이게 아니면 벨비 같은 애들이면 그냥 물 뿌려두고 가만히 있으면 사냥 될 거 아니야. 알았어. 온갖 곳에 양념을 다 해버린다며. 이 아저씨가 올라오면 나는 내려가고, 내려가면 올라가고. <clears throat> 한 명 또 왔네? <clears throat>
어둠 속으로
요거는 경험치 별로 안 줄까? <coughs> 뭐쩌냐 어서오세요. 아, 범위. 데미지는 지금 나쁘진 않아. 기술 확산 됐고, 스킬 범위 13. 어이씨, 뭘 껴야 될까?
나 그 전기 속성 꼈나? 데미지? 꼈겠지? 그것도 안 끼면 바보 멍충일 거 아니여. 적당히 바보 멍충이어야 되는데 너무 바보 멍청이면. 전기 맞나 근데? 있네. 이거는 왜 레벨 이렇게 찍어놨을까? 거의 다 찍어가지고 <clears throat> 더 이상 찍을 게 아니 쓰고 싶은 게 없어서 안 넣지 않았을까? 나도 내가 왜 안 넣는지 모르겠네. 뭘 넣어야 될지 모르겠다. 지금 딱 이 기분일 것 같아. 뭘 넣어야 될지 모르니까 안 넣지 않았을까. <clears throat> 이쪽에 달아 나올 건데 나오네. 잡고 <clears throat> 이거는 아무리 봐도 범위를 더 찍어야 될 것 같은데?
은신작전 개시.
범위가 필요해.
좀 비켜줄래?
무조건 범위를 찍어야 돼 이건. 더 멀리 더 많이. 근데 범위를 더 이상 낄 게 없어. Why?
뭐야? 너 왜 이래? 너 누굴 따라간 거야 방금? 일단은 한번 갔다 오자고? <coughs> 요 정도면 그래도 한 번 열 때 45개 들어가던가? 충분히 뚫 수 있지 않을까? <clears throat> 여기서 했으면 금방 되긴 했겠다. 뭐야, 부른 거야? 안 부르는? 오케이.
이런 쉴드 파괴.
미안. 너 어쩌겠니? 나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.
빌어먹을. 꺼져.
뭐 어떻게 깨야 되냐 이거?
은신 작전.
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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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아우 퍽. 진짜 씨알데기 없는 거 나온다. 한번
좀 아플 거다. 쉴드 파괴.
저 뭐 쉴드는 전기로 때려야 되나? 아우 퍽.
아이, 바라지도 않아 이제. 그냥 하나라도 나와라. 하나라도 나오면 난 만족할 것 같아.
고통스러울 거야.
저기 돌아다니는 것
실드 파괴.
뭐 이상한 갑바 같은 거 두드러 까면 되네.
터져라. 저리 비켜. 장전.
딜이 얼마나 센 거야? 한 번에 보내는 거면. 야, 이제 진짜 나와야 돼. 5개. 야이씨. 5개 한 번에 다 나오려고 지금 이러는 거지? 믿고 있어. 한 번에 다 나올 거야.
시작해볼까? 맹독 살포. 실드 파괴.
아, 필요 없다고 그딴 거. 뭘 자꾸 주는 거야. 필요할 때 나와 제발.
터져라.
돌아버리겠네 진짜.
장전.
제발. 진짜 하나라도 나와줘.
은신작전 개시. 장.
내 독 데미지 이렇게 셀 리가 없는데? 뭔 데미지가 저렇게 들어가지? 오케이, 하나.
사라져. 실드 파괴.
꺼져.
근데 독딜이 은근히 세네 내게? 잘 들어가네? 아, shit. Last one. 오늘 시간상 이게 마지막이겠네.
실드 파괴.
어머야 세상에. 잠깐만. 이거 씨. 공
자, 맹독 살포.
나탄으로 까야 되네?
실드 파괴.
하나만 나와주면 좋겠다. 얘네는 왜 자꾸 나오는 거야? 필요 없다니까? Ultimate도 아니고 일반이네 그냥. 얘는 그래도 ultimate이니까 괜찮지? 뭐 언젠간 뽑을 거니까
살고 싶어. 그럼 내 말 참. 냉기 한번 느껴볼래?
괜찮아 괜찮아. 에휴 오늘도, 아니 근데 오늘은 잘 되지 않았나 나름? 하나는 뚫었잖아. 그럼 된 거지 뭐. 많은 욕심을 부리지 마. 애초에 나는 초반에 운이 너무 좋았어. 초반에 찾는 것들이 빠르면 한 번에 나왔고 늦으면 한 3번, 4번 안엔 다 나왔으니까 그때 운이 너무 좋았어. 그때 균등하게 써야 할 운을 지금 다 다 써버렸다. 지금 써야 할 운을 그때 다 써버린 것 같아. 말도 안 돼. 인벤토리가 가득 찼다니까.
반가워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이러다가 나오는 거 아니야? 나한테 필요한 게? 공격 강화, 강제화, 빙하 구름, 맹독 투여, 전선 강화. 스킬 사용 시 지속적으로 자원을 소모하여 자신에게 독소 감응 효과를 부여. Ultimate 프레이나네 이거는? 일반은 못 쓰나봐. <clears throat> 이게 나올 것 같은데 잘하면? 아, 쉣. 이거 원래 이렇게 안 되지 않았나? 그러고 보니까 10개. 보자. 빤치 하나, 킥 하나. 이걸로는 좋은 게 안 뜬다. 궁극에서 조져버려야 되나? 얘도 별로 없네. 헉, 아우, 보이드 방벽. 이거는 에이젝스. 노란색을 갈아도 뜨긴 하는구나. 창가방편 또 뭐가 이렇게 많아? 차원 집중은 또 와, 개 많네. 얘 또 미쳤다. <clears throat> 24개. 치명적, 속사. 이것들은 새로 나온 건가? 저 느낌표 있는 애. 아니다. 아, 아닌데. 일단 뭐 됐고. 나중에 안 쓰는 것도 한 번에 갈아버려야겠다.
인류는 너무나 나약해. 그래서 우리가 꼭 필요하지.
지금 만들 수 있는 걸 다 만들어버리면 나중에 총이나 뭐 캐릭터 영웅인가 만들 때 재료가 모질라지 않을까? 이건 진짜 필요한 것만 뽑아야 될 것 같은데? 한 번에 막 하면 안 될 것 같아. 열화 금속 포일 저거는 어디서 얻지? 저거 얻으면 하나 나온대? 글레이? 글레이도 얻기만 하면 나오기는 해. 근데 그게 힘들지, 얻는 게. 얻는 게 윤나게 힘들지. 미쳤다. 몇 시지? 가죠? 오케이, 뭐 오늘 퍼스트 디센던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 가보도록 합시다. 녹화는 이쯤에서 끝내도록 할게요. 녹화 끝. 뭐야, 문 닫았어? 안 열리네? 뭐 파나 보려고 했는데. <clears throat> 가자. 오케이, 끝.